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큐티예요. 잘 잤나요? 주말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가까이 했겠죠? 오늘 말씀을 앞을 보지 못했던 사울이 드디어 앞을 보게 되었어요. 앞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사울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20절, 22절, 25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그는 곧바로 회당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더욱 힘을 얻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증명함으로 다마스커스에 사는 유대인들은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어느 날 밤 사울의 제자들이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벽에 난 구멍을 통해 그를 성 밖으로 달아 내렸습니다. 앞을 다시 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무엇인지 알게 된 사울은 더 이상 자기 뜻대로 살지 않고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면서 살았어요. 눈을 뜨게 된 사울은 즉시로 회당으로 달려가서 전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데 앞장섰던 사울이 갑자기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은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당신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사람이 아닌가요? 우리를 잡아가려고 온 것이 아닙니까? 자신을 또다시 끌고 가서 괴롭히지는 않을까 의심하고 걱정했죠. 하지만 사울은 더 힘을 내서 예수님을 전하며 선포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들은 사울을 여전히 의심하고 놀래서 사울을 죽이려고 계획했어요. 그래서 사울은 제자들의 도움으로 성 밖으로 무사히 도망을 쳤어요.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변화된 사울은 이전과 달리 이제 무엇을 굳게 믿고 전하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사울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굳게 믿고 전했죠. 자신이 믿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울은 남들이 자신을 공격하고 미워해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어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힘써 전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날게요. 안녕!